틀렸어요. 그래갖고 이게 남은 거는 믿음은 제가 그 저기 묵으로만 매화를 그렸던 거고, 그 다음에 사랑은 이제 홍매, 그리고 이거 소망 남은 것은 이제 백매. 예.
음.
이게 뭐같이 보이세요?
산. <laughs> 어.
돌산, <laughs> 돌산인데 이게 이제 금강산 그 만물상 올라갈 때 보면 이게 완전 돌산이거든요.
<gasps> 어.
그래서 돌산으로 가파른 산을 올라가는데 거기에 이 소나무가 자라고 있는 거야.
아니, 변호사님 갔다 오신 것 같은데? 갔다 오신 진짜?
갔다 온 거지. 그렇죠. 거기 한 서너 번 갔죠.
오. <gasps> 서너 번씩이나?
그렇죠. 우리가 이제 적십자 활동하면서 북한 애들 뭐 우유도 갖다 주러 가고 이제 그랬는데 이게 이 소나무가 이렇게 자라는 걸 보고 아니 이 돌은 이 무생물에 어떻게 이렇게 생명이 자랄 수가 있냐.
아. <gasps> 음. 음.
그게 너무 저한테는 감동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내면, 그 돌산의 그 내면을 표현한 게 이거예요. 그래서 이 돌산의 그 에너지 파동에 따라서 이 무생물도 생물과 이 꽃, 나비들은 생물이잖아요.
네.
생명과 서로 교류를 하는 그런 것을 그린. 이게 그러니까 이 돌산의 내면이야. 그래서 여기에는 물도 흐르고, <laughs>
아, 혹에.
어, 어, 와.
대나무. 사실 이게 모든 작품은 그 작품에서 1.5배 정도 떨어져서 보라 그러잖아.
어, 어. 음, 음. 맞아, 맞아, 맞아.
그치?
어, 어.
예, 그래야 보이는데 이 초록색이 사람들에게 주는 이 건강한 에너지가 있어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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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에너지인데 이 초록색도 마찬가지로 이런 색 안료가 없어요.
음. 어.
그래서 이 색을 내려면 저 화청에다가 저 노란색을 섞어서 초록색을 내는데 그렇게 되면 색이 굉장히 떠요.
음.
그래서 거기다가 먹물을 또 섞어야 이런 이제 깊은 색이 나오는 거예요.
음. 음.
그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이 대나무가 주는 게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주는 그런 그 여유나 그런 것도 있지만, 저기 죽순이 하나 있죠, 요거.
음. 음. 음.
네.
죽순.
네.
음.
이 죽순이 주는 의미가 뭐냐 하면은 죽순이 땅에 묻혀갖고 한 7, 8년을 그냥 죽은 듯이 있대요. 근데 이게 한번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30cm에서 하루에 60cm를 자란다 그러잖아. 그래갖고 몇 개월이면 지붕을 뚫을 정도로.
아, 그래요?
그런데 얘가 그럼 7, 8년 동안 무슨 작업을 했냐면 뿌리를 내리는 거야. 뿌리를. 그래서 뿌리를 내리면서 그 진짜 수백 메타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얘가 이 왕죽이 돼서 이렇게 자랐을 때 그 비바람이 쳐도 부러지지 않고 그렇게 유연하게, 응?
음.
이걸 지탱할 수 있는 거라 마치 우리가 그 신앙생활을 하는 것도 정말 그 순종하며 기다림, 응?
아. 음.
속에서 그 성장하는 그런 것을 읽을 수 있어서, 그러니까 제 그 작품에는 큰 기조가 생명이고, 두 번째가 그 생명이 평화롭게, 화평하게 사는 것이고, 그것을 우리 신앙에 비추어 보면 정말 신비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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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게 은혜이듯이.
감사이고.
<laughs>
<laughs> 오.
요것도 또 스토리가 있는 작품인데,
음.
어디야, 군포에 가면은 홍종인가 하는 베이커리가 있어요. 근데 거기, 이거 빵집에 이 정원이 소나무 숲이 한 1000평 이상이 돼요. 어마어마하게 넓은 그 소나무 숲이 있어. 거기 내가 꼭 한번 가보라고 권하는데, 거기 그 멋있는 소나무가 엄청 많잖아요. 근데 그 소나무 그 중간에 가면은 둥치가 죽은 소나무가 아니고 소나무가 잘려 있어. 죽었어. 근데 거기에서 이 한 줄기 싹이 나온 거야. 가지가 나와갖고 그 끝에 솔잎이 이렇게 무성하게 폈는데, 그게 또 감동이잖아요. <laughs> 어떻게 죽은 나무에서 저렇게 싹을 피냐.
<laughs> 아.
그래서 그거를 이제 형상화해 놓은 거야.
음. 아니, 언제 이렇게 다 그리셨대요.
<laughs>
아유.
메인 아니 이게 원래 이 메인이지만 중에 <laughs> 거기라고.
예, 거기에는 이걸 찍었지. 예.
아,
이게 봄에 그 벚꽃이 이게 흐드러지게 피면 낮에 봐도 좋지만 밤에 라이트를 받으면 굉장히 화려하잖아요.
네.
그래서 그거를 형상화해서 이 바탕은 이제 밤이라, 이 아까 그 화청 저기다가 먹물을 조금 더 많이 하면 이런 색이 나와요.
음.
그래서 그걸 받아서 밑작업을 이것도 한 4번 정도 해서 이 작업이 나와.
음.
그러면 이 색이 나온 위에다가 이제 이 꽃을 그린 건데, 이게 좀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게, 지난 6월에 이게 이제 중국을 갔다 왔어요.
음.
중국의 전시장에 갔다 왔는데 제가 야화라고 써서 보냈더니 그 야화가 나는 이제 라이트 플라워를 쓴 건데 그 네이밍을 이제 사진을 찍어 보내잖아요.
음. <laughs> 음.
근데 보니까 거기에는 내추럴 플라워로 돼 있는 거야.
<laughs>
그러니까 야화, 그러니까 이게 뭐지, 그 야생화 같은 <laughs>
아. 야생화. 어. 난 또 이상한 쪽으로 생각했는데.
나도 그래.
<laughs> 어.
야생화라고 써서 꿈인데, 여름 색깔이 그 이 노란색에서 연두색에서 이 초록색, 그리고 초록색이 짙어지면 우리가 이 검정색이 붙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이거는 이름은 여름밤의 꿈이고, 하여튼 여름에 걸어놓으면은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.
음. 음. 여름에.
이거는 이제 가을 느낌이 나죠.
예쁘다. 예.
그래서 이거는 이름을 제가 꽃자리로 붙였는데, 이 꽃자리가 뭐냐면은 꽃이 지고 난 자리를 순 우리말이 꽃자리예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여기에 이제 꽃이 지고 잎이 지고 열매가 다 떨어지고 나면 우리가 보통 이제 끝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우리는 그래도 새로운 또 희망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.
음.
그래서 요거를 조금 떨어져서 보시면
음,
음. 색감이 너무 예뻐.
얘가 앞으로 요즘 또 계절이 맞으니까 앞으로 나오면서 원금을 느끼면서
음음음. 음.
네.
볼 수가 있어요.
음.
근데 어제 어떤 목사님은 이걸 보시고 저한테 변호사님 어떻게 감 떨어진 걸 이렇게 태양같이 그리셨어요 그러더라고.
노을 느낌 들었는데.
어.
<laughs>
<laughs> 그러게.
노을을 생각했는데.
아, 태양, 그죠?
감나무로 보셨나?
근데 제가 아침 태양, 처음에 태양 뜨기 전에 굉장히 깜깜할 때
<laughs> 음.
그런 느낌.
이거보다 더 사실은 붉은색이에요.
그쵸.
태양이 맨날 똑같은 색 같지만 전혀 똑같은 색이 아니야.
음.
색이 그때그때 뭐 예를 들어 뭐 그 습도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 뭐죠? 이거 그 공기에 따라서도 빛이 다 다르거든. 근데 아무튼 그때 이제 떠오르는 그 여명과
음.
이거는 이제 겨울 솔송인데 개필도 못하고 더 칠을 못해요.
아, 없었다. 아.
한번 칠하면 끝이야.
그러면은 이제
예를 들어서 이게 붓이 한번 딱 갔는데 이걸 개필을 하면 이렇게 힘이 안 생겨요.
음.
뭔가 흔들려도 흔들리지.
그치.
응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한번 하면은 땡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한 50장 그린 이후의 작품인데 <laughs> 더군다나 이 작품은 이 작품을 해놓고 이 테를 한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는, 끝까지 돼 있는 데다가 이걸 그렸기 때문에 예.
음. 아. 아. 예. 아.
실수하면 안 되네요.
실수하면 안 돼. 실수하면은 한 장당 20만 원입니다.
아, 다시.
아.
<laughs> 세우기만 진짜 네, 여기까지. 네.
음.